안녕하세요, 리치리치입니다. 오늘은 에르메스에서 스페셜한 아이 <laughs> 여름을 맞아서 굉장히 시원한 컬러의 벌킨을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예, 바로 버킨 삼십오 블루 사파이어 은장입니다. 짠! <laughs> 와, <laughs> 진짜 시원해 보이네요. 예. 어, 눈이 갑자기 확 밝아졌어요. <laughs> 자, 보세요. 삼십오 사이즈. 너무 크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그 삼십의 수납력이 최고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난 좀 많이 갖고 다닌다. 난 좀 키도 크다. 난 좀 덩치도 있다. 난 큰 가방을 좋아한다. 하시면 삼십오 잘 눈여겨보십시오. 좀 자세하게 보도록 할게요. 일단 컬러가 블루 사파이어 컬러입니다. 자연광이면 좀 더 자세히 보일 텐데. 와, 이 상태에서도 불 끈 상태에서도 한번 볼게요. 지금 어, 요게 좀 더 잘 보이는 건가? 네, 제가 불 켰다 꺼봤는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해질녘이라 가지고. <laughs> 네, 딱 해가 좋을 때 그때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조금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블루 사파이어 컬러를 이렇게 보시고요. 은장의 하드웨어입니다. 블루 사파이어 시원한 컬러니까 은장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laughs> 예, 그래서 그냥 그 자체로 시원해 보이는 가방이죠. 네, 일단 가죽이 비싼 가죽입니다. 토리옹 노빌로 가죽입니다. 삼십오, 이십오, 십팔 이렇게 됩니다. 네, 국내가는 천육백오십삼만 원. 국내가 천육백오십삼만 원입니다. 물론 의미 없죠. <laughs> 네, 이거 이천이십일 년 칠월 기준입니다. 아, 하지만 resell가나 여러분들이 오프라인 샵 다른 곳에서 사시려면 굉장히 많이 주셔야 됩니다. 토리옹 노빌로 가죽에 대한 설명 잠깐 해드리자면 고급 소파에 쓰는 가죽이에요. 그러니까 앱송의 장점과 또 토고의 장점 다 가지고 있어요. 얘가 그 얘가 좀 미세 입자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보셨지만 그레인 굉장히 작으면서 촘촘하면서 네, 굉장히 고급스러운 가죽이에요. 앱송처럼 컬러가 분명하지만 천연 가공을 하기 때문에 스크래치에 강합니다. 아주 장점만 모아놓은 그런 가죽이에요. 그러니까 컬러가 분명하게 나오면서 뭔가 입자가 촘촘하면서 고급스러운 매끄러운 가죽이다. 그게 바로 토리옹 노빌로 가죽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토리옹 노빌로로 만든 벌킨을 굉장히 쳐줍니다. 아, 영롱하죠? 네. 외관 충분히 보여드렸으니까 열어보겠습니다. 수많은 벌킨을 봤지만 볼 때마다 참 예쁘다. <laughs> 영롱하다. 그 마음은 항상 동일한 것 같아요. 어떠한 사양의 벌킨을 봐도 항상 좀 그런 느낌이 어떻게 매, 매번 감동을 하는지. <laughs> 자, 빼고요. 얘가 좀 특별한 아이라서 얘 내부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예, 사실은 얘가 리미티드 에디션이거든요. 조금 더 가격이 나가요. 이 내부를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짠! 이런 것도 처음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요 내부. 예. 요 패턴을 이용해서 가방도 나오고 그렇거든요. 근데 요렇게 내부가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멋지죠? 그래서 슬쩍슬쩍 이 가방 내부가 보였을 때 이 매력 어쩔 거죠? <laughs> 어, 그래서 이 가방 너무 탐납니다. 어, 그래서 그냥 노멀한 벌킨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얘 보면 진짜 홀딱 반하죠? 네. 아, 진짜 홀딱 반한다. 네. 너무 예쁘죠? 네. 보, 보이세요? 보이세요? 이거 잘 보여야 될 텐데. 네. 아, 너무 예뻐요, 패턴이. 예. 일단 내부를 또 좀 자세히 보면 뒤쪽에 지퍼가 있어요. 벌킨의 기본적인 거 사양은 제가 많이 보여드렸었으니까 아실 거예요. 보이세요? 네, 지퍼 보이시죠? 네, 지퍼가 여기 뒤, 뒤쪽에 지퍼가 쫙 있습니다. 지퍼 있고 그 다음에 하나의 큰 홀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자세히 보세요. 자세히. 오, 잘 보인다. 이게 더 잘 보이는 것 같아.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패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각인은 어느 쪽에 있냐면 이쪽에, 이쪽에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예. 그래서 제조년 그리고 뭐 어떤 장인이 만들었는지 그 정도 알 수 있습니다. 자, 들어볼게요, 이제. 아, 벌킨을 오픈했을 때도 제맛 아닙니까? 시원하게 이렇게. 예. 어, 좋다. 음, 진짜 탐나네요. <laughs> 토트백의 최강자죠, 얘는. 예. 지금 얘가 물건을 안 넣어서 지금 이렇게 보이는데 크니까 사이즈가. 이렇게 물건을 넣고 안에를 넣으면요, 더 또 예쁜 쉐입이 나와요. 네. 그래, 예쁜 쉐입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음. 자, 이렇게 해서 수납도 엄청나게 많이 되죠. 예. 많이 들어갑니다. 늘리면. 예. 이렇게 예쁘게. <laughs> 음, 반짝반짝하네요. 음, 영롱하죠? 네, 여름에 하나쯤 소장하고 싶은 컬러, 블루 사파이어 컬러의 버킨 삼십오. 예, 특별한 가죽, 토리옹 노빌로 가죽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실버 하드웨어. 예, 그리고 눈호강 하시는 <laughs> 하루 되시고요. 얘는 이제 지금 이렇게 세워놨잖아요. 여기도 눕혀놓으시면 또 여기 모양이 이제 골고루, 예, 골고루 얘가 예쁘게 잡힙니다. 그래서 물건 넣으시면 이런 부분은 싹 또 펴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시원한 아이 버킨 삼십오를 소개해봤습니다. <laughs> 블루 사파이어 컬러 너무 예쁘죠? 네, 여러분도 마음에 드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얘 좀 보여드릴게요. 안에 자물쇠. 헉, 은장이라서 또 너무 시원해 보이고 예쁘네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은장에 열쇠, 자물쇠. 음. 뭐 이렇게 딱 걸쳐볼까요? 이렇게. <laughs> 아우, 고급지다. 네. 은장도 뭐 엄청 블링블링하네요. <laughs> 리치리치티비였고요. 저는 또 특별한 아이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